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잠시 바쁜 일상을 멈추고 마음을 고요히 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금강경 십이 장에서 부처님은 수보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만약 누군가가 부처님께서 법을 설하셨다고 말한다면 그는 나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것이다. 잠깐 여기서 깊게 숨을 한번 들이쉬어 보세요. 이 말씀의 깊은 의미는 무엇일까요? 부처님은 우리에게 집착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심지어 부처님 자신의 말씀에도 집착하지 말라고 하시죠. 마치 강물이 흐르듯이 가르침도 고정된 것이 아닙니다. 물은 그릇에 따라 모양을 바꾸듯이 진리도 각자의 마음에 따라 다르게 받아들여집니다. 한번 상상해보세요. 맑은 호수 위에 떠있는 구름의 그림자를. 구름은 지나가지만 호수는 여전히 고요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마음은 어떤가요? 혹시 오늘 하루 이래야 한다, 저래야 한다는 생각들로 마음이 무겁지는 않으신가요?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 모든 해야 한다는 생각들도 잠시 내려놓으라고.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해보세요. 들숨에는 평화를, 날숨에는 집착을 놓아버리는 상상을 해보세요. 가르침조차 붙들지 않을 때 비로소 진정한 자유가 시작됩니다. 금강경 십이 장의 지혜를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진리는 붙잡는 것이 아니라 흘러가게 두는 것. 오늘 하루 무언가에 꽉 붙들려 있는 마음이 느껴질 때마다 이 말씀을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잠시 멈춰서 깊게 숨쉬며 그것을 흘려보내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평안을 가져다 주었기를 바랍니다. 더 많은 명상과 지혜의 시간을 원하신다면 구독해주세요. 오늘 어떤 집착을 내려놓으셨는지 댓글로 나눠주시면 함께 기뻐하겠습니다. 조용히 마음을 가라앉히며 평안한 하루 되세요.